오늘은 성경을 길게 읽었습니다. 한동안 이제 아팠던 어깨가 편하고 나니 이제 또 무릎이 조금 더 살살 <laughs> 불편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뭐 하나 해결되고 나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래도 기도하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멘입니까? 자, 오래간만에 저는 고향 집에 다녀올 계획인데요. 사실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나니 이 집이라는 의미가 없어져 버린 것 같아요. 그전에는 문 열고 들어가면 한 번이라도 어머니께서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이 저 안에 있었는데 이제는요 그런 마음도 다 사라지고 없어지고 마는 거예요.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살아계실 때는 그래도 고향 집에 한 번씩 찾아가게 됐는데 이제는 완전히 어떤 결별된 느낌이라 할까, 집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부모님이 계셨기에 집이 의미가 있었지 부모님이 안 계신 건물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무개 교회, 아무아무 교회, 아무개 예배당이라 함은 건물이 교회를 증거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셔야, 예수님이 구심점이 되어져야 사람들이 찾아가고 기도하는 것이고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 집, 이 건물은 고향이라 해도 사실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빼고 나면 내 삶의 의미도 아무것도 없어야 하는 것이 맞는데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제가 요즘 느껴보는 것, 문득문득 주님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빈자리는 엄청 크게 느껴져도 문득문득 주님의 부재에는 별로 이렇게 감각이 없는 어떤 저의 모습, 성경을 읽어도 처음 예수 믿을 때의 신비감, 뜨거움은 온데간데없고 혹시 이런 것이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차든지 더럽지도 아니한 미지근한 상태라고 하는 것은 아닐지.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어제 말씀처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온갖 시험들이 우리들에게 몰려오는 겁니다. 잘 찾아오는 겁니다. 시험은 기가 막히게 찾아오는 거예요. 택배도 아닌데요. <laughs> 시험은 기가 막히게 우리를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 있어야 할 이유가 바로 시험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기 때문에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행전 1장부터 7장까지 오늘 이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사도행전의 이야기는요, 1장부터 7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중에 오늘 5장의 이야기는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자, 청년 때부터 참 수도 없이 들어온 설교 본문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부부의 사건은, 이 사건의 결론을 보면 어쩌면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좋았을 텐데 얼마를 감추고 그리고 다 드린 것처럼 속이다가 이 부부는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자, 이 이야기의 핵심은요, 헌금의 액수에 따라 죽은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돈도 갖고 싶고 자신이 어려운 사람인 것처럼 명성도 갖고 싶어 사람과 성령을 속이는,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속이는 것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5장 2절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한번 볼까요? 5장 2절에 보니까 그 값에서, 그 값이 무엇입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소유를 팔았습니다. 소유를 팔았는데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여기 감춘다는 단어는요, 노스피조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요, 부정직하게 자기를 위해서 따로 얼마를 챙겨두다, 이런 뜻이 바로 이 감춘다는 뜻의 노스피조라는 단어입니다. 비슷하게 쓰여진 이 말이 비슷하게 쓰여진 곳이 여호수아 7장에 있는데요. 여호수아 7장에 보면 아이성에서 아간, 이 아이성에서 얻은 전리품은 전부 다 바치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전부 다 바치라고 그랬는데 아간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필요한 얼마를 자기 주머니에 넣어버린 거예요. 숨겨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간이가 거기서도 이 아간이가 숨긴 거, 이것도 바로 노스피조라는 감춤의 이 단어가 쓰여졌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부부의 사건은 하나의 본보기라고 이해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집사님 저를 보세요. <laughs> 항상 보던 성경을 봐. 자, 아나니아 삽비라의 이야기는요, 초대교회를 위협하는 그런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5장 앞에 4장 끝부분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32절부터 4장 32절부터 사람들은요, 물건을 서로 통용하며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가지고 자기 재물을 <clears throat> 조금이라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렇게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이라고 조금도 여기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들은 집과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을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고, 이렇게 팔아서 다 사도들 앞에 발 앞에 두고 없는 사람들과 이렇게 전부 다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는 초대교회의 분위기가 네 것 내 것 없고 전부 다 이렇게 같이 공유하는 그런 가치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 아나니아 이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난 이 사건, 이 이야기 바로 끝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공동체의 어떤 가치를 위협하는, 하나됨을 위협하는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믿는 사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자기 거를 자기 것이라고 조금도 여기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 야, 이게 여러분 가능한 일입니까? 이건 내 거다 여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줬고, 자, 이것이 초대교회의 분위기라는 것입니다. 이들 부부는요, 이 분위기 가운데서 살면서 본 게 있고 들은 게 있으니까 자기들도 이 소유를 팔아서 이렇게 드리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죠. 자, 그런데요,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런 마음은 왔지만은 2절에 보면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자, 그리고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또 은혜를 받았는데요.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런데요. 자, 이렇게 말씀한 이유가 무엇일까? 이들 부부와 사도들이 다른 점이 무엇인가를 저는 설명해 주는 구절인 것 같아요. 이들 부부는요, 자, 들어봅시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보다도 사람에게 순종하기 위한 마음이 자리 가운데 많이, 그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고, 사도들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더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람에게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보다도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자리 잡은 그것이 더 크고 더 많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에게 순종하려고 하니 그들의 순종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사람에게 맞추기 위한 거짓 순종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부모님이 안 계신 집은 더 이상 제 삶의 구심점이, 우리 형제들의 삶 가운데 구심점이 되지 못하는 것처럼 사람에게 맞추어진 순종은 결코 사도행전 4장 32절부터 나오는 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역사를 경험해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마음 가운데, 사도들의 삶 가운데 가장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게 뭐냐? 바로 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할까? 사람 기쁘게 할까?
여러분, 오늘 사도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마음 가운데도 가장 크게 자리 잡아야 될 그 화두가 사람 기쁘게 할까, 하나님 기쁘게 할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사람에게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순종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순종이라는 단어가 수도 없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칭찬받았던 사람 전부 다 어떤 사람이었느냐? 순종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순종이라는 단어를 사전적 의미로 말하면 순순히 따른다는 그런 의미인데, 성경에서의 순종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그런 그 의미라는 것인데, 그 대표적인 그 예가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에, 바치라고 명령하셨을 때에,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을 때에, 여러분, 이삭은 어떤 아들이었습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약속의 증표와 같은 그런 아들 아니었습니까? 창세기 12장 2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할 때에 이 아들이 없으면 큰 민족을 이루는 이 약속은 완전 무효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무효 처리가 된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함으로 아들 이삭을 죽이려고 칼을 내려치는 그 순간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겠다. 하나님께서 물론 전능하신 분이 모르시는 분은 아니지만, 그러나 성경이 우리 인간의 언어로 우리 표현할 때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칼을 들어 내려치려는 그 순간, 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두려워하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아시게 된 사건이 바로 그 사건 아닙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순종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사건 아닙니까? 베드로와 사도들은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에게 붙잡혀 지금 감옥에 갔습니다. 밤중에 하나님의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 그들을 이끌어내면서 성전으로 가서 이 생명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다 전하라, 다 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의 말에 즉시 순종해가지고 새벽녘에 성전으로 들어가 계속해서 전합니다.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의원들이 사도들을 다시 붙잡아 왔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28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자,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라. 자, 너들이 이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사람들에게 가르치지 말라고 엄히 말했는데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누구예요? 예수의 피를, 예수의 죽음을 기어이 우리 탓으로 돌리려 한다. 이때 사도들이 대답합니다. 사람보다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너무 당당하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어도요, 그 당시 초대교회의 사도들은요, 너무너무 당당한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당당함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사람 앞에 순종하는 것보다 마땅하다. 어떤 권세 앞에서도 이들을 사도들은 사람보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오늘 우리의 고백도 이렇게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고백 안에는요, 그들이 순종의 사람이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들은 순종의 대상이 누구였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 살아가면서 가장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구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 아닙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누구에게 순종해야 하는지 순종의 대상을 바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저마다 순종하는 삶을 산다고 이야기할지는 몰라도, 그러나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순종하는가가 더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순종이라는 이 단어 앞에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대상이라는 겁니다. 대상. 여러분, 그러니까 순종에는요, 순종하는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대상이라는 겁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은요, 순종의 대상이 누구인 줄을 알았다는 거죠. 그러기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대로 사는 것까지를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단지 따라간다는 것, 사전적 의미로 순순히 따라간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들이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까지 따라줘야 그것이 바로 옳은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에게 다시 한번 점검해 봅시다. 나는 누구에게 순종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행함이 우리에게 있는지 다시 점검해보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의 사람, 사람보다 하나님 기쁘게 하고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히 여겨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들이 초대교회의 그 분위기가 남들이 소유를 팔아 나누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이 부부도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소유를 팔아 얼마를 감추매, 주님은 소유를 팔아 다 드리지 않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어떤 드러내기 위한, 자신을 위해서 따로 얼마를 챙긴 것, 이 감추고 속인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주님, 사도들은 어떤 위험이 있어도 사람보다 하나님 앞에 더 순종하기를 결단하며 나아갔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칭찬받는 사람들은 전부 사람에게 충성하고 사람에게 순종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뢰하고 행하기까지 따랐던 그런 삶의 인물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 그 방향을 보고 그 가치를 쫓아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가 세상 속에 섞여 살면서 예수를 따른다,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신뢰한다, 그분께 순종한다는 것, 오늘도 먼저 들어야 되고 먼저 그분을 신뢰하고 순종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님, 이날 하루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순종의 대상이 누구며 우리의 평생 한때의 열심이 아니라 평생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에 그러한 질문이 우리에게, 그보다 더한 질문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예수님이 있고 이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임기교회라는 예배당이 귀하게 되는 것이지, 예수가 없고 은혜가 없고 기도가 없고 예배가 없으면 이 건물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 공동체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정말 사도들이 당당하게 가르치지 말라고, 사람들이 아무리 가르치지 말라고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떠들어도, 그러나 그들은 예수에 대한 가르침을 그들의 삶을 통해서 계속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가 드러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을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 사람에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도 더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날 하루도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5월을 시작한 지가 벌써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잘 흘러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때가 악하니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세월 아끼려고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하루의 시간들을 지혜롭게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주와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삶이 드려지는, 조금씩 조금씩 더 드려지는 삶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의 강건케 하심, 주의 치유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